왔어. 오케이. 여차치 뺏기에서 액션 얘기했잖아요. 왔다. 오케이.
아하.
나이스.
와, 쨘다 쨘다 쨘다.
왔다. 오케이. 오케이.
당신은 낚시에만 집중하세요. 안녕하세요, 낚시의 맛 이승엽입니다.
<laughs> 아, 슬로건이에요?
아, 예, 맞습니다.
아, 맞네.
<laughs> 딱 준비해서 왔죠.
<laughs> 아, 괜찮네요. 잘, 잘 지었다. 영어 뭐였지? 포, 포.
Focus on your fishing.
어, 망한 거 아시죠? 아, 구백사십인가?
<laughs>
최저예요, 최저. 아, 예.
아, 뭐 홍보하러 온 거 아닙니다. 그때도 그냥 낚시 배우러 온 건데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됐긴 하지만
사장님 특. 무조건 자기 얘기해. <laughs> 아, 사장님 봐도 좀 너무 심하지 않습니까?
어, 저는 재밌던데요.
아.
<laughs>
<laughs> 오늘은 연락 오셔가지고 그냥 아침에 짬낚 가기로 했습니다. 지금 가이사교 쪽으로 한번 가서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예.
어, 스피닝만 두 대 가보셨던데.
부산이 갑자기 이렇게 한파가 와가지고 베이트로는 제 실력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가볍게 <laughs> 스피닝 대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아, 스피닝을 잡을 수 있는갑다.
어, 그쵸?
앞전에 펀치 간다 그렇게 막 왔다 갔다 하시더만 이제 또 스피닝 가지고 이제 낚시하네요.
어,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 아까 이 킬로그램 잡았다더만요.
네, 소치팝 유엘대로 오엘비 감고 아직 기억납니다. 이 킬로그램 오버되는 거 제가 한번 잡았었거든요.
아, 워킹했어요?
어, 아니요, 보팅했어요.
아, 저 다리가 가이사교 다리입니다. 가이사교 다리고 중간에 다 얼어 있습니다. 지금 지금 승엽씨가 나오는 요 수문, 요 물이 왔다 갔다 하는 요 수문 요 앞쪽이 그나마 겨울에 좀 녹는 포인트예요. 그래서 지금 요쪽 물이 좀 나오는 곳에 한번 와봤습니다.
이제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이십사분의 일 온스 지그 헤드에 삼 인치 타이니 루어 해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가시죠.
오른쪽에 얼어있고 가이사교 주변에도 지금 얼어있는데 여기가 그나마 물이 좀 녹아 있어요. 자, 지금 승엽씨는 지그헤드로 시작을 했고요. 저는 프리릭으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야, 여기만 녹아 있어. 저기 다 얼어 있어요. 보입니까? 아, 이 기계 소리가 너무 시끄럽네 오늘.
낚시에만 집중하세요.
<laughs> 그런 낚시에 뭐 집중. 이 겨울에 승엽씨만 잡으면 돼요. 저는 제가 알아서 잡을 테니까 승엽씨만 열심히 찍고 있잖아 지금. 승엽씨 영상에서는 모르지만은, 아니 저새 맨날 와서 괴롭혀요. 뭐 뽀딱하면 지나가다 들렸다고 하라고.
아니, 시킨 대로 하면 잘 나오니까 배우러 오는 거죠.
해운대 사무실 있는데 왜 여기 주변에 자주 지나갑니까? 김해를.
차, 뭐 창원에 볼 일이 좀 많습니다. 그 포럼도 있고.
포럼? <laughs> 자, 반대편 낚시하시는 분 한 분 계십니다. 야, 이 추운 날도 간다니까. 파이트를 안 하네요.
지금 뭔가 건드렸어. 입질 왔어. 아, 지금 바로 발 앞이거든요. 이게 입질이 어떻게 했냐면 텅 하고 끝. 텅? 어, 그냥 치고 간 것 같아. 아, 상그럽네. 자, 스피닝입니다. 자, 한번 낚아볼게요. 프리 리그로 지금 입질을 받긴 받았는데, 자, 멀리 던지지 않고 다리 밑에 왔어. 오케이. 찍어줘요, 좀.
에이, 설마.
왔어, 왔어.
아이, 내 고기였는데.
아, 역시 스피니스에 바로 물어보네.
설마.
왔어, 왔어.
아이, 내 고기였는데.
아, 역시 스피니스에 바로 물어보네.
어, 왜 똑같은 스피닝인데. 아, 라인 걸렸어.
자, 이십사 분에서 지게 됩니다. 제가 지금 요 발 앞에서 프리 리그로 입질 받았습니다. 입질 받았는데 바닥에서 입질 받은 게 아니고 바닥에서 툭 빠져나오는데 약간 텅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한번 낚아봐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지게를 바꾸니까 바로 바이트를 하네요.
사이즈 좋네요.
힘이 장난 아니다.
아니, 사장님 제 발 앞에 던지시면 제 건데.
아, 채비하고 있어요. 발 앞에 던져봤습니다.
<laughs>
더 큰 배스를 낚아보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바닥 찍고.
아, 그거 들는데 바로 똥 하던데. 아, 손맛 좋네, 역시. 어? 자주 왜 안 해요?
제가 잡은 거 아니잖아요.
아, 자기가 잡은 거 안 한다.
제 것만 기록해야죠.
아, 제 것만 기록해야 돼요? 소비자들한테 이거 포인트를 말할 수 있잖아. 꼭
아, 그래도 남자 자존심 있지. 남의 물고기로.
조행기, 조행기, 아니 조행기.
아, 조행기. 오.
왔다, 왔다. 나이스.
와하. 왔다 왔다.
오, 오, 해냈다, 해냈다.
아, 해냈다 해냈다. 와.
사장님 해냈다. 오, 사이즈 괜찮다, 사이즈 괜찮다. 오, 오,
와. 드롭 합니까? 와.
우와. <laughs> 십이월 말이라 여기 바로 해내고 있어요.
장난 아니네. 한번 찍어주십시오. 근데 여기가 물이 나오는 다리거든요. 그래서 그 앞쪽으로 붙여서 이제 가까운 데 있을 거, 쉘로권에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천천히 딱 하고 풀에서 튀어나오는 순간 처음에 풀인 줄 알았어요. 근데 갑자기 쫙 찌고 가져가네요. 역시 강개배스 힘 좋습니다.
아, 그거 댓글 봤습니까? 아이폰 안 된다고 말 졸라 많던데. <laughs>
지금 아이폰을 내년 삼월에 출시하려고 지금 열심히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내년 삼월이면 아이폰이 출시돼서 모두가 다 즐겁게 낚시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 보니까 쇼핑몰도 슬슬 준비하시는 것 같은데.
네, 저희
포인트샵?
그거 약간 그거 아닙니까? 현대 M볼 뺏긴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요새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현대도 M포인트 쓸 수 있잖아요.
당신은 낚시에만 집중하세요. 나머지는 저희가 다 지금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laughs>
삼십 초반 정도 생각합니다.
삼십이.
정확하다. 내, 내는 정확하죠. 네, 삼십 딱 삼십일 이지 이거는 뭐 얼마나 크나.
야. 아, 지그 사용한 채비는 지그 헤드.
이 빵이 좋아. 무게감이 있네. 어, 요번에 뭐 캐스트 뭐 없어요? 요번 달에.
아, 이번에 이십이 센티미터 이상 두 마리 달성이거든요. 근데 저는 참여하면 안 되니까.
아, 이십이 센티미터.
저는 이제 요렇게 제가 잡은 것들 쫙 기록해 놨습니다. 이렇게.
오, 아, 마, 마음 편하네. 어때요? 한 마리 나가 마음이 뜨끈뜨끈하죠?
아, 더 잡고 싶습니다.
<laughs> 앞전에 제가 schooling에 대해서 영상에 찍은 것도 여기도 보세요. 수심이 전부 다 일 미터에서 일 미터 조금 더 되는 수심밖에 없어. 깊은 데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런 수문 앞쪽에 이런 브레이크, 브레이크도 말하기도 그래. 이게 둔턱이지. 수심 진짜 낮은데 뭐. 근데 요 앞에 다 붙어 있단 말이라. 수심이 낮은 곳에서는 어, 일단 포인트도 포인트인데 채비를 좀 가볍게 써야 돼.
궁금한 게 schooling이 돼 있다가 저희가 뭐 한두 마리 이렇게 잡아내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얘네들이 다, 다 도망가고 없어진 거야.
도망가진 않지. 야도 그냥 모여가 가만히 있다니까.
아,
그냥 있는데 눈앞에 있는 말 신경 안 쓰는 거지. 이래 조금 지나면 또 야들이 바보라서 있지. <laughs> 그것도 먹지. 대신 액션을 가볍게 줘야 돼.
천천히
아직 모르겠죠, 그걸. 액션을 가볍게 줘야 된다니까. 해꽃게.
미세하게.
액션을 줄 것 같으면 저는 지금 slackline 이렇게 줘가지고
네.
slackline 준 상태에서 흔들면서 툭툭툭 하는데 slackline 줄 때는 확실하게 들어보고, 자, 예, 되나?
아, 그럼 쭉 딸려 올라오겠네요.
이러면 쑥 달려오는 거지. 좀 수심이 낮대 얘기했잖아.
아,
수심이 낮으면 그만큼 보폭을 좁게 해줘야 되는데 저처럼 slackline 해가지고 가볍게 이렇게.
slack line으로
승엽씨 뭐 했어? 어, 입질인가? 수초인가? 확인하려고 천천히 한 거잖아. 그때 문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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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아주 명확한 설명인 것 같아요.
하세요, 빨리.
이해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액션이 좀 가해. 좀 약하게 줘야 됩니다. 제가 앞전에 그 여차치 벽쪽에서 액션 얘기했잖아요. 왔다. 오케이.
와, 쨘다, 쨘다, 쨘다.
왔다. 오케이.
와, 쨘다, 쨘다, 쨘다.
오케이. 보세요. 뭐 어렵나.
와.
가볍게. 가볍게 탁 하고 나보니까 가볍게 탁 물어준다 아닙니까? 이거 어렵나?
<laughs>
어, 사이즈 이거 더 길다.
할, 와, 할 말이 없다. 와, 사이즈 점점 커지는데요.
이거 한번 자질 해주면 안 돼요?
에?
자질.
아, 예.
일지 안 적어도 사이즈만 확인되나요?
아, 그쵸.
난 잘 안 들고 다니니까 가끔씩 그 생각을 했거든. 어, 이거 자, 자질을 내면 좋겠다.
그러면 뭐 대충 재볼게요, 그냥.
어, 삼십육, 오? 삼십오? 삼십오?
와, 삼십오 점 칠.
와, 정확하네.
<laughs> 정확하다.
삼십오 아니 삼십육. 정확하죠? 방금 승현씨한테 일부러 자질해달라는 이유가 한번 보고 싶었어요. 아까 그 승엽씨는 최고가 굉장히 좋았고 요거는 말랐지만 길이가 좋았어요. 그래서 방금 승엽씨한테 자질해달라고 했는데, 아, 낭만 정확하네. 삼십오 점 칠?
오 점 칠. 예.
야, 삼십오 아니면 삼십육이었는데 정확합니다. 자, 두 번째 했습니다. 더 큰 배스를 낚아보십니다. 가시죠. 가시죠.
자, 저는 한 마리 남았습니다. 지금 삼십오 분 촬영했고요. 저는 두 마리, 승엽씨 한 마리. 자, 이제 촬영 시간 다 돼갑니다. 겨울철에 똑같은 곳에서 낚시를 하들 이 포인트 해석 능력이 차이가 납니다. 포인트 해석을 잘 하려면
안 하려면 배스파인더에서 확인을 해야 돼. 낚시를.
<laughs> 사장님 특.
제가 잡아, 제가 잡아서 올려놨거든요.
아, 올려놨어요?
<laughs> 네.
어떻게 잡았는지?
네.
그럼 액션을 꼼꼼하게 줘라 이런 말도 적어놨습니까?
아, 제가 적어놓겠습니다.
아, 그걸 잘 적어놔야 돼요.
메모에 적어놓겠습니다.
예. 어제 낭마 사장님께서 회의를 하면서 그 얘기를 했대요. 정프로하고 하면은 무조건 이제 아마추어 라인에서 낮게 해주고 쉽게 좀 잡을 수 있게 해주니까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 근데 내가 바로 얘기했지.
이거를 정보로 만들고 싶다.
이게 정보는 안 된다. 이게 엄마 손맛 같은 거라. 있죠? 백종원의 레시피를 똑같이 적어놔도 맛이 약간 차이 난다니까. 이게 낚시도 마찬가지라.
어, 툭툭.
왔어? 두 번째 배스.
왔어.
어, 천천히 천천히. 두 번째 배스. 어, 천천히 천천히. 오, 어, 이십이 센티미터인데? <laughs> 어, 아니네. 오.
네, 앞에 아까랑 똑같이 아주 미세하게 이렇게 액션을 줬어요. 아주 천천히 액션. 그렇게 했더니 바로 툭툭 치고 가져가네요. 아, 추운 겨울에도 이렇게 나와주네요.
아, 개치 그만해요, 이제. 식상하다.
아니, 제 일지에 등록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거 이제 계속 등록하면 포인트가 쌓이거든요. 그러면 저희가 이제 포인트 샵에서 물건을, 낚시용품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모여있는 애들 중에서 큰 거 뽑기네요.
어, 뽑기지, 뽑기. 반응을 안 하고 있다가 반응을 하면. 왔다. 자, 세 마리. 아, 빠졌다. 아! 야, 세 마리 끝났는데, 나. 에이, 봐, 내가 너무 예민했어. 너무 빨리 쳤어. 승현씨 같았으면 뒤늦게 혹시됐을 건데. 아, 예. 감각이 너무 좋아하는 문제인 거야. 라인 정리가 뭐냐면요. 자, 던졌죠. 딱 떨어졌어. 폴링을 하잖아. 그 라인 놀잖아, 지금. 예? 그러면 이거를 한 번씩 끄는 거야. 제가 베이트, 베이트 보면 항상 라인 풀잖아요. 그 백낚시 한 거 아니고 잔틀 정리하는 거야.
아,
똑같아. 이거도 라인 한 번 풀어가지고 던졌잖아. 그럼 라인 한번 정리해가 감을 때 한번 힘있게 감아주는 거야. 이게 라인 정리예요.
아,
왜? 힘있게 한번 감아주면 밑에가 힘이 있잖아. 그러면 이렇게 액션 주고 감아도 라인이 보세요. 땡글리면서 감기잖아. 근데 승엽씨 자꾸 아까 던지고 감고 던지고 라인 정리 한 번도 안 해. 그러면 저렇게 파마가 생기는 거예요. 라인 정리하는 데 있어서 정말 좋은 테크닉입니다.
몰랐어요. 오늘도 하나 배워갑니다.
왔다. 세 마리 끝. 세 마리 끝.
에이, 설마.
라인 정리하다가 잡았습니다. 라인 정리하다 잡았어요.
아, 쨘다 쟤.
어렵지 않죠?
어, 이것도 사이즈 좋다.
오, 사이즈 좋네.
어.
사이즈가 좋습니다. 이번에는 어, 어떠한 액션보다는 스백 라인, 라인 정리하는 거 영상 얘기하고 감는데 바로 물고 있더라고요. 겨울 낚시 어렵지 않습니다. 가볍게 한번 접근해 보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가시죠. 빠셔!
베가본드 에어베이트 이 점 오 인치 스트레이트로 바꿨습니다. 작게 쓰는 건 다 똑같아요. 그냥 겨울철에 작게 사용해 주시면 돼요. 지금 보니까. 왔다. 오케이. 와, 에어베이트 바로. 야, 베가본드 에어베
와, 던지면 무네.
베가본드 에어베.
와, 크다.
자, 이 점 오 인치 쓰면 바로 무는 거 아닙니까?
와,
오, 야, 이거 긴데? 오늘 장어인데? 아, 얼었다, 얼었어. <laughs> 자, 오늘 장어입니다. 아, 오늘 사이즈 제일 귀한데. 자, 이번에는 웜을 에어베이트 이 점 오 인치로 바꿨습니다. 꼭 타이니라고 반응하는 게 아니고 작은 루어에 반응할 때는 꼭 타이니 안 쓰셔도 이렇게 이 점 오 인치 스트레이트 웜 사용해도 충분히 고기를 낚을 수 있습니다. 약간 믿음을, 아마추어도 약간 믿음이 있잖아. 이 웜 쓰면 잡는다. 저는 솔직히 그런 게 별로 없거든요. 아무거나 잡고 아무거나 써요. 근데 그 이유가 이 웜이 어떤 형태다, 스트레이트다, shad다, shad다, 어떤 형태만 이해하시고 이 루어의 쓰임새만 이해하시면 충분히 쉽게 고기를 낚을 수 있어요. 자, 더 큰 배스를 낚아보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던질 수 있는 게 행복이죠. 다 얼어 있는데 솔직히. 왔다. 오케이. 오케이. 아, 집에 가자. 재미없다. 이거 던지면 나오는데 이거. 아. 자, 다섯 마리째. 그래도 뭐 분량 충분하지 않습니까? 용어면 멋지지?
아, 손맛 짜릿하게 보고 갑니다.
왔습니다. 자, 오늘 낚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 시간 지금 짬 낚시를 해봤는데요. 오늘 제가 한 다섯 마리 낚았고요. 승엽씨가 아, 잘하네요.
두 마리 잡았습니다.
오늘 십이월 말일날 이 추운 날에도 이렇게 낚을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왜요?
저 다 얼어. <laughs>
그렇죠. 얼어있죠. 아까 봤잖아. 우리 낚시하는데 그 옆에 다 얼어 있었잖아요. 안 그랬어요? 네. 사람도 부산에 너무 쉬울 줄 아는데 아니에요. 지금 이제 추워서 얼었다 녹았다 얼었다 녹았다 하는 그런 시기여서 나오는, 나오는 데만 나오죠. 아무래도.
오늘 스피닝 대 들고 와서 지그 헤드로 이렇게 살짝 살짝 액션 주고 이 slack line 이용하는 방법, 그 다음에 라인 정리하는 방법, 많은 거 배우고 오늘 갑니다. 거기다가 두 마리까지 이 추운 겨울에 손맛 보고 갑니다. 당신은 낚시에만 집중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낚시해봐 집중하세요. <laughs> 자, 오늘 낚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역시나 따라와서 재밌게 손맛 보고요. 이 스피닝대로 아주 살살살 움직이는 것 같이 많은 테크닉 배워갑니다. 그리고 역시나 당신은 낚시에 집중하세요. 낚시에만 이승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엔딩 안 해도 혼자서 다 끝내버리면 어떡해요. 나 얘기도 안 했는데. <laughs> 미쳐. 진짜 골 때려. 사장특, 사장특, 자기 할 말만 함.